단식 한 오십삼 일 정도 했었고, 단식도 그렇고 고공농성도 그렇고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없는 거잖아요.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져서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건데, 뭐, 아, 저, 나쁜 거는 저들인데 왜 우리가 이렇게 고통받아가며 싸워야 하는 것이냐, 고통받아가면서 하는 그런 투쟁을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목소리들도 나오는 것도 사실이기는 한데, 이게 진짜 투쟁을 하다 보면, 제가 돌입, 지금 노동조합을 팔 년 차 하고 있는데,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팔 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힘이 없다라는 걸 계속 확인하는 시간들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힘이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법을 조금만 벗, 어, 어, 벗어나도 그 법기술자들이 별의별 것들 다 갖다 들이대서 뭐 손배 청구하고 막 고소하고 하니까, 저희가 그, 그 단식을 개, 결정하게 됐던 계기가, 이거, 결, 단식을 결정했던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로는 그 저희가 노조 탈, 노조 탈퇴 작업을 당했거든요. 그래서 당시에 조합원이 칠백육십 명 정도였는데 그 작업이 딱 시작되니까 달에 탈퇴서가 백 장씩 들어오기 시작했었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아, 칠백 명인데 백 장씩 들어오니까 칠 개월 뒤에 노조가 사라지겠구나, 이런 그런 불안감, 그런 어떤 분노 이런 것들이 생겼는데, 그래서 저희가 되게 힘들게 부당노동행위 증거자료들을 수집을 해가지고 그 고, 고용노동부에 고소를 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거의 한 고, 고용노동부에다 고소장을 접수하고 거의 한, 거의 반년 만에 부당노동행위 맞다 해서 검찰 기소 송치 의견이 나왔어요. 그런데 검찰 기소 의견 송치가 나오니까 그때부터 더 회사가 더 교묘하게 탈퇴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어느 조합원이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와서 지회장님, 우리 노조 올해 안에 사라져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
어.
그랬더니 그 관리, 어, 사용자가 아닌 그, 그 아래, 그러니까 중간 관리자쯤 되는 사람이 찾아와서 회사에서 회유할 사람들은 다 회유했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강성이라고 판단을 해서 괴롭혀서 퇴사시키려고 한다. 그래서 이 괴롭힘이 일주일 뒤부터 시작될 건데 내가 너를 너무 아껴서 너를 보호하고 싶어서 회사에다가 너에 대한 괴롭힘을 일주일 동안 홀딩시켜놨다. 그러니까 일주일 안에 탈퇴를 해라. 이렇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. 하면서 이 불안감이 증폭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불안감을 좀, 좀 해소시켜야겠다. 그리고 우리 내부적으로 우리가 좀 단결해야겠다라는 그, 그 첫 번째, 내부를 좀 단결시켜야겠다라고 하는 이유가 첫 번째가 있었고, 두 번째로는 또 아무래도 저희, 제가 속해 있는 회사가 그 대중적인 브랜드를 가진, 대중적인 브랜드를 많이 가진 회사이다 보니까 외부에다 우리 투쟁을 계속해서 알려야겠다라고 하는 두 가지 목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이제 단식 투쟁에 돌입을 했던 거고, 저희는 정말 운이 좋게도 또 이제 거기 저 그 투쟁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연대를 해주셔서 결, 뭐 좀 지금도 투쟁이 끝나지 않았지만 당시에는 그래도 승리로 투쟁을 좀 끝낼 수, 그, 그 극한 투쟁을 통해서 투쟁을 승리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.